할렐루야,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상 메시지, 암 앞에서 기도는 차선이며 하나님은 마지막 선택인가? 오늘 마지막으로 기도로 치유받은 후에 잘못된 사례들을 몇 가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병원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지만 임상 케이스들을 발표하는 것처럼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첫째, 하나님께서 킹덤 빌더즈가 암센터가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의 능력에 의지하는 믿음을 통해서 치유받는 사람들이 지극히 적고 병원의 치유를 받았어도 다시 재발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연유로 최소한 어떤 치료를 받거나 민간요법의 도움을 받을지라도 기도가 차선이 되거나 하나님이 마지막 선택이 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면상 다 열거하지 못하지만 특별히 치유받은 케이스보다 잘못된 사례들을 열거하는 것도 한 사람이라도 그 소중한 생명의 기회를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발로해서입니다. 그래서 기도로 치유받은 후에 잘못된 사례들 둘을 소개하고 이 토픽을 마치려 합니다. 첫째, 위암 치유를 받았으나 얼마 못 가서 급성 심장병으로 죽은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번 암에서 치유받은 집사님이 처음 눈암에서 치유받았을 때 여자 50대 후반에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은 분을 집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뒤에 소개할 유방암 환자도 다른 집사님이 같은 날 데리고 왔기에 두 사람을 위해서 치유 기도를 집중적으로 하였습니다. 그때가 마침 2011년 캘리포니아 로즈볼 스타디움 다민족 기도회를 준비 중일 때라 같이 협력하는 외국 사역자들도 여럿 기도에 동참했습니다. 병 고치는 은사뿐만 아니라 믿음의 기도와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면 병이 낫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에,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하신 말씀에 의지해서 개인적으로 그리고 사역자들이 같이 암을 꾸짖고 대적하며 치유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가 올해 어느 토요일로 기억하는데 암 치유의 소문이 나면 그의 30명의 암이 치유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성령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수요 기도회에 나왔길래 한 번인가 더 기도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 후 병원에 갔더니 위암이 완전히 치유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후 듣게 된 소식은 갑자기 심장발작이 일어나 죽었다는 것입니다. 위암으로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위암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치유받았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심장에 공격이 들어와 그 생명을 빼앗아간 것입니다. 이 글을 쓰기 시작한 초기에 언급한 바와 같이 도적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다고 요한복음 10장 10절은 말합니다. 사탄이 어떤 틈을 타 암으로 죽이려고 했다가 그것이 실패하자 이제는 전혀 방비하지 못하고 있던 심장을 공격해 바로 그 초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입니다. 그 경험을 통해 기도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사람이 반드시 해야 할 몇 가지가 있음을 성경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 주님이 문둥병을 고침받은 사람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먼저 제사장에게 예물을 가지고 가서 보이고 확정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물론 감사의 예물입니다. 누가복음 5장 14절에 보면 예수께서 저를 경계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습니다. 병원에는 많은 돈을 들여 치료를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심에 대해 예물로 감사하는 성경적인 원칙을 지키는 사람들보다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음을 보았습니다. 어릴 때 동자승으로 절에서 자라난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불공을 드리러 오는 사람들 중에 특별한 기도 제목을 부탁하러 올 때는 먼저 예물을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믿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기독교인들보다 수배 깊다는 것입니다. 치료를 완전히 보장하는 것도 아닌 병원을 신뢰하는 마음이나 소원대로 안 되면 돈을 돌려받는 것이 아닌 줄 알면서도 먼저 갖다 바치는 불심이 하나님의 치유를 체험하고도 감사를 모르는 기독교인의 믿음보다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물질 문제만 이야기하면 은혜스럽지 못하다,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성경이 명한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일을 소홀히 할 때 그 은혜가 헛되이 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치유를 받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고침을 받은 중풍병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돌아가 사람들에게 간증함으로 듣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누가복음 5장 25절 26절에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치유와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간증을 해야 할 이유를 찾아보게 됩니다. 간증은 첫째, 자신이 체험한 기적이 확실히 하나님께로 왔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되는 본인을 위한 것입니다. 나중에 가서라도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생각하지 않게 하는 확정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물에서 건져 주었더니 보따리까지 내어놓으라고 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간증의 목적은 듣는 사람의 믿음을 돋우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였습니다. 치유나 기적의 간증을 듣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믿음이 생겨나서 같은 치유나 기적을 체험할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치유나 특별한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교회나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통해 하나님이 하셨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간증을 하지 않으므로 자신의 믿음도 흔들리고 남의 믿음을 세울 기회를 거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므로 나중에 사단에게 빌미를 주는 경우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치유받은 사람들이 취해야 할 자세나 행동 중에 세 번째로 돌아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면서 많은 경우에 누가복음 2장 5절에 먼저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이전 생활에서 돌이켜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함이 성경적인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게 살지 못해서 병이 오고 고난이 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용서해 주시고 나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병이 걸렸다가 병원에서 치료받은 사람이 이전과 똑같이 식습관이나 생활의 변화가 없으면 다시 그 병이 오는 경우와 같이 죄로 인해 온 여러 질병이나 고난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함을 받은 자는 반드시 같은 죄를 짓지 말고 변화된 삶을 살아야 또다시 공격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고 가르침을 받지 못하였기에 의학적으로 고칠 수 없다는 판정을 받은 말기 위암에서 즉각적으로 완전한 치유를 받았음에도 예물과 간증을 통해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고 믿음과 삶의 변화를 보이지 않으므로 귀중한 생명을 잃는 경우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로 30대 후반 유방암 환자의 사례입니다. 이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많은 안타까움이 남는 사례입니다. 집회에 외국인과 결혼해서 1살과 2살, 4살, 5살, 6살에서 7살 정도의 세 딸을 가진 30대 후반의 여집사님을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유방암으로 판정을 받았으나 갑자기 암이 너무 커져서 수술을 하면 위험해서 먼저 치료를 하여 암덩이를 줄여놓고 수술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병원에서 듣고 방사선 치료에 겁이 난 차에 소문을 듣고 온 것입니다. 저도 세 딸만 있는데 그 영문도 모르고 있는 예쁜 어린 딸들을 보니 너무 안쓰러워 다같이 강렬하게 암의 영을 꾸짖고 대적하며 하나님의 치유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러고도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더 온 것으로 기억하는데 곧 들려온 소식이 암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병원에서 이제 절제 수술을 받아도 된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하나님의 치유가 시작되었으니 계속 와서 기도하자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기도 그룹들 몇 명이 모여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완전한 치유를 받을 수 있을 텐데 하는 안타까운 심정이었지만 오지 않는데 찾아가서 기도할 수도 없고 해서 속으로만 결과가 좋았으면 하였습니다. 그런데 간간히 들리는 소문이 수술은 겁이 나서 못하고 해서 민간요법을 택해서 타주에서 식물로 치료하는 농장에 갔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1년쯤 지났을까 이제는 전부 다 더 악화되어서 커진 암덩이 때문에 한 팔을 내리지 못해 앞으로 들고 다닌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안쓰럽고 그 엄마가 없으면 그 눈망울이 초랑초랑하던 세 아이들과 그 젊은 아빠가 어떻게 될까 하는 마음에 처음 데리고 온 집사님에게 지금이라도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끝내 오지 않았는데 결국 1년 반 만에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엄마가 자신과 같은 나이에 동일한 유방암으로 죽었는데 자신도 그렇게 될까봐 그렇게 두려워하던 그대로 이겨내지 못한 것이어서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은 다시 기도받으러 오려니 부끄러워 차마 못 오게 된 이유와 함께 자신의 중보기도 그룹의 여자 리더가 영적으로 자신도 할 수 있다고 하여 가지 말라고 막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죽음이 직면한 마지막 단계에서 그 리더를 그렇게 원망하였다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자존심과 수치를 따질 때가 아닙니다. 결국은 남이 뭐라 해도 자신의 믿음의 선택이 자신의 생과 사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만큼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그의 말씀의 약속과 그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치유하시며 기적을 행하신 많은 경우에 내 믿음대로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받은 한 통의 전화를 통해서 그동안 가지고 있던 의문에 대한 이 암 앞에서 왜 기도는 차선이며 하나님은 마지막 선택인가 하는 그런 의문으로 이 말을 하고 있지만은 결론은 동일합니다. 암은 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크십니다. 암 앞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겁하게 기도는 뒷전이고 물에 빠진 사람이 마지막에 지푸라기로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대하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창조자요 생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에 대한 많은 책임이 설교하고 제자훈련을 하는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치유에 대한 강조는커녕 일부러 피해가고 암을 골리앗처럼 여겨서 사울 왕이나 다른 장수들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기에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다 그렇게 된 것입니다. 치유에 대한 설교를 강조한 적이 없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에 대한 믿음을 불어넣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치유를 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강단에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골리앗의 목을 벨 믿음의 사람 다윗들이 한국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모든 다른 어려운 상황도 마찬가지지만 암 앞에서 기도는 차선이며 하나님은 마지막 선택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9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2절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니라. 시편 118편 17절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요한복음 11장 40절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에서 암을 배제하지 맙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Thank you, Lord.